제가 요즘에 인스타 훈련 계정을 만들면서 브라더들이랑 소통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몇 개 보면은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헬스하면 여자가 안 꼬여, 안 꼬이냐? 어? 남자들이 더 좋아하는, 좋아하는 듯 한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헬스를 열심히 하면은 남자들이 좋아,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아지는 건 맞아. 근데 여자가 안 꼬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우락부락하지 않았을 때 약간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다면은 또 몸이 좋아지면은 숫자는 줄어들지 몰라도 약간 그 매니아층이 생긴다 그래야 되나? 근데 제 경험상 몸 좋은 남자 좋아하는 그 여성분들 중에 이쁜 여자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운동 무조건 해야 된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봐야 진짜 일도 소용이 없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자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아 진짜로. 근데 어차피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게 중요하지, 여자들한테 솔직히 인기 많아봐야 뭐해? 뭐 걔네랑 다 사귈 거야? 그거 아니란 말이야. 오히려 남자들한테 인기 많은 남자가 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 멋있는 남자예요. 음, 왜냐면은 남자가 봤을 때 멋있는 남자가 진짜 그 멋있잖아요. 뭐 누가 있어? 뭐 보디빌더 중에서도 뭐 누구 뭐 김강민 선수라든지 남자가 봐도 멋있잖아. 그런 게 좋은 거지. 이게 진정한 그 제가 봤을 땐 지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여자들한테 막 잘 보이려고 막 인스타에서 괜히 막 멋있는 척하고 막 개똥품 잡고 사진 찍을 시간에 땀바로 한 번을 더 들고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멋있는 척을 하지 말고 진짜로 멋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말이지 우리는. 저도 뭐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보자. 혀크 예가상 와따시 다음 주부터 교진화 프로그램. 아, 요거는 식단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이 제한을 해야 된다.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유지어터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계속 이 삼백 그램을 세 끼 먹고 자유식 한 끼를 먹었으면은 기행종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주 일에 일 킬로그램를 무조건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기행종이 될 바에는 작더라도 삼 미터급 거인이 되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어요, 솔직히. 자, 브라더들, 이게 뭐냐면은 그 국내에서 만든 콜카라는 브랜드의 역도화예요. 그 강경원 선수 유튜브에도 한번 나오더라고. 제가 요거를 제품을 협찬을 해주겠다 그랬는데 제가 한번 신어보고 저랑 맞으면은 맞으면은 계속 홍보를 해주겠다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랑 안 맞아. 왜냐면 저는 발볼이 얇고 좀 칼발이라 가지고 저랑 안 맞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인 게 동양인들 발에 맞춰가지고 발볼이 이렇게 조금 넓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거를 제가 신을 수도 없고 제가 딱 딱 한 번 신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좀 나눔을 좀 하고 싶은데, 아니 무좀 없어. 한 번 신었고 깨끗해요. 그래서 요거 이제 갖고 싶으신 브라더들은 이 혀크 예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댓글에다가 이 라브레라를 좀 써서 보시면은 제가 그 중에서 한 분을 선택을 해서 요거를 좀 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거 사이즈가 이백칠십. 알다시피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그 파워리프팅 대회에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규정이 그 긴 바지를 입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하나 샀어요. 쇼타이즈. 반바지 입고 데드리프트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오! 오, 강해 보이지 않냐? 쫙! 쫙. Yes.
오, 강한 남자.
이구소다! 오늘은 어떤 이제 거인 성님을 만날 거냐? 총총 성님이라고 계세요. 오늘 그 성님이랑 그 쇄긴 어게인 컨텐츠 하나 찍고, 그 쇄긴 어게인이 뭐냐면은 제가 이제 개사를 해서 그 헬창송을 부르는 건데,
끝내 쇠질 함께하는 그대, 굳이 고중량을 택한 그대여.
뭐 쇄긴 어게인 같은 경우는 노래는 못해도 되는데 노래를 엄청 좋아해야 돼. 저는 진짜 노래를 헬스하는 것만큼 진짜 좋아하거든요. 내가 노래와 헬스를 사랑한다 그러면은 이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쁘면 되고, 남자애들은 어... 신청하지 마라. 에이, 장난이고. 아무튼 디엠 하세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닭가슴살 야채볶음밥이랑 프랑크 소세지 이래가 또 한 끼 먹겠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멸치랑 이 진미채. 진미채가 아주 밥도둑이에요 이게. 음. 총총 성님이 성악을 하신단 말이야. 이 성악하는 운동가시기 때문에 성악하는 뭐 그런 이제 복장 같은 거를 준비를 해주신대요. 뭐를 준비해 오실지 굉장히 뭐 기대가 되고, 나비넥타이 이런 거 준비해 오실 것 같은데. 안 물어보시네. 말해보실래요? 아, 아, 아. 형님, 저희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저희 오늘 노래 좀 불러보려고 하죠.
아, 이 헬창송으로다가 참 먹고 살기 힘드네요, 그렇죠? 덤벨 든 순간 지금 중량 많았던 치팅, 아 이거 그 많았던 치팅과 여자들.
여기 여기 어렵더라고. 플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플레이트.
신조 사사게요.
이게 뭐야?
어, 이거 이렇게 언더, 이거 언더핸드.
이거 맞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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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자, 브라더들, 우리 총총 형님을 만났습니다. 와, 와 형님, 저희가 강남역에 있는 짐다운 집에서 처음 뵙고 맨날 형아 언제 운동 한번 하자, 형님 운동 한번 하시죠, 이거 거의 일 년 만이 됐어요.
아, 아,
드디어 우리 총총 형님하고 운동을 합니다. 형님 다섯 번째 거인이세요.
아, 네.
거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진격은 보셨어요? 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게 요거 요거 형님, 야 이게 어떻게 어떻게 나와요 이게? 아, 형이 이제 하시는 루틴을 제가 한번 따라가 볼게요. 한번 쏘고 가시죠.
어.
빠! 첫 번째 운동 어떤 걸로?
전면 광배근을 이렇게 딱 뽑아낼 수 있는 덤벨 pullover 운동.
네.
뒤로 봤을 때는 광배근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앞으로 없는 이유가, 잘 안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전거근이 근육이 발달돼야지 이 광배근을 이렇게 뽑아 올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아, 아 내가 풀오버를 안 해가 이 전면에서 이게 그게 없었던 거구나.
네. 화면은 진짜 조, 좋아질 거예요. 이 덤벨 pullover는 이 엉덩이의 이 움직임이 중요해요. 엉덩이를 내려주고 그래서 뽕 주고 뽕.
와, 이 풀오버 이게 와.
광배근을 최대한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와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 요 움직임 중요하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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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골반 움직임.
요거. 요거.
이거 잘하는데 이거?
이거 뭐 hip thrust잖아요.
아, 아 많이 해, 많이 해.
평소에 이거 많이 해.
왜 많이 하는 거지?
<laughs>
<laughs> 날개 달 수 있다. 쭉 가자. 쭉.
Yes! Yes!
날개 거인.
Delicious!
골반 더, 더, 더 튕겨주면서 쭉 골반 움직임.
차!
쭉.
차!
아홉. 오, 여기, 여기 생기는 거 봐. 쭉. 오케이. 오.
벌써 좀 나온 것 같아.
오, 아, 근데 팔 진짜 두껍다. bulk up 제대로 하고 있는데, 이번에. 자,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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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Yes. Two more, two more, two more, yes.
오케이.
Yeah.
예. 어.
Oh, very delicious. 이 광배라는 것이 약간 뽑힌 것 같습니다.
아, 좀 뽑혔지, 이제.
네.
날개에다가 두께감을 달아줄 수가 있어요. 로켓 엔진이.
보고.
로켓 엔진을 달아서 날아가, 날아가. Face pull, face pull, face pull.
이거 페이스북이요? 이거 후면 어깨잖아요.
그죠? 후면 어깨인데 하부 승모근을 같이 사용한 거거든요.
아.
여기서 이렇게 깔짝대면 후면 삼각근인데 이거를 끝까지 완전히 조여주게 되면 승모근까지 견갑을 모아주면서 쭉 모아주면서 쭉.
아. 어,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형님.
이거 엄청 지금 승모근 쭉쭉 들어가고 더, 더 수축해요.
네.
더. 그치? 내 손가락 찝는다 생각하고 더 손가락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이트!
아홉, 더, 더.
물어버려! 총총 손가락!
<laughs>
물어버려!
어.
오케이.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상완에 힘이 더 들어가는데요?
<laughs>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이렇게 당겨야 돼요.
이거 잘못된 거죠? 어.
예, 팔을 팔꿈치 좀 들고, 팔꿈치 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오케이. 아, 처음에, 처음 해본 거라서.
물어, 둘, 그렇지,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물어버려! 형님이 뭐 운동 알려준다 그래가지고 뭐 코트형 lat pulldown 하고 뭐 바벨 로우 하고 시티드 로우 하겠지 이랬는데 다 새로운 운동만 알려줘 갑자기.
어, 예. 바벨로만 하면은 전체적인 타겟을 사실 하는 거죠. 후면 사슬 전체라는 건데 좀 더 디테일하게 약점 부위를 좀 보완해서 하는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역시 이 새거인이 괜히 새거인이 아니네요.
예, 그렇죠.
네.
시티드 로우에서 마찬가지로 하부 승모근이랑 광배근 안쪽을 좀 타겟으로 운동을 할 거예요. 광배근의 이 요 부분, 요 승모근이랑 오, 세, 센데 이거?
괜찮아요?
여기서 먼저 견갑을 살짝 패킹을 할 거예요. 끝까지 완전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견갑을 조이면서 수축을 하고 이거를 최대한 내가 안 풀라고 생각을 하면서 늘려주는 거예요.
음.
이게 다 풀리는 게 아니라 이걸 최대한 긴장감을 준 상태에서 조여주고 갔다가 조여주고.
아니 형님, 뭐 이렇게 등 운동 하시는데 이거 스트랩을 좀.
아니, 저는 스텝 없어요.
아니 이거 지금 연출이에요. 이거 광고입니다, 광고.
아, 저, 아, 저.
예. 이 형님이 잘 유튜브 오래 하셨으면서 통가죽인데.
오, 좋은데요, 이거? 오, 그러니까, 오, 이거 진짜 엄청 부드러운데?
네, 맞아요.
오, 확실히 가볍게 느껴지네.
오, 좋습니다 형님. 멘트 좋아요.
수축에만 집중해서. 넷. 오케이, 좋았어. 오.
아니 형 이번에는 뭐 백 익스텐션이에요?
예. 백익스텐션.
진짜 안 하던 것만 하네요. 제가 안 하던 것만. lat pulldown이나 뭐 바벨 로우 할 것 같다고 제가 요즘, 요즘에 지금 힘 좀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힘 자랑 좀 하려고 그랬거든요 사실 형한테.
예, 예, 예.
근데 오늘 뭐 이상한 새로운 것만 하니까.
<laughs> 아, 기립근 플러스 이제 광배 하부를 같이 운동을 할 거예요.
<laughs>
허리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원판을 배꼽 쪽으로 당겨오면서 쭉 조여줄 거예요.
아, 아.
광배 하부까지 들어올 수 있도록.
중립 유지하고 당겨면서 이제 과신전. 그쵸? 끝까지 조여준다는 느낌. 아홉. 저 완전 조여줘. 열. 어, 여기, 여기가 허리 힘이 좋네.
어, 예. 형님, 저 데드리프트 이백삼십오 드는 남자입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이래봬도. Yeah, so sexy. Sexy guy.
한번 라인업 한번 해봐요, 여기.
아니, 형 앞에서 좀 하기 좀 부끄러운데?
<laughs> 아니야, 진짜 진짜.
부끄러운데? 아, 이거
빡 펼치는 거야, 그냥. 그치, 펼치고. 오, 이거 벗고, 벗고 하면 좋을 것 같아. 백만, 백 킬로그램 되네, 백 킬로그램.
한 번도 안 해봤어.
한번 해보세요. 오, 여기.
그런 다음에 vacuum.
훅, 후 뱉었다가, 빨아, 빨아, 빨아.
이게 이것도 연습을 해, 연습하면 돼요?
이거에서 하면 돼요, 예.
연습하면 돼요?
예, 돼요, 돼요. 끝나고, 어, 올라가는 거예요.
이 장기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 횡경.
진짜로요? 건강에 무리가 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
어쨌든 오늘 이 파르코 타이조, 파르코 타이조를 만나가지고 이 새가 되는 법에 대해서 잘 배웠습니다, 형님. 아니, 형님이 이제 칠월에 그 qualifier 준비하시잖아요.
예, 예.
여러분들 총총 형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종 사사게요. 감사합니다, 형님. 자, 브라더 또 총총 성님한테 운동 잘 배웠고 오면서 이 버거 성님을 사왔습니다. 이 진정한 미국 버거, 트리플 띠드 버거. 음. 제가 전 세계적으로 강한 사람들 분석을 해보니까 이 햄버거를 정기적으로 먹어준다는 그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 요로인 타이조께서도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절대로 그 햄버거 섭취를 게을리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강해지는 데는 이 햄버거가 국룰이다. 근데 또 콜라는 제로 콜라 먹어줘야 됩니다. 음. 이 디저트가 세일을 하기 때문에 이 치킨 스낵 랩을 하나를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야, 영환아, 너 치킨 스낵 랩 먹었냐? 아니요. 전화해봐야겠다. 아니, 진짜 샀다니까. 여기 봐봐요. 스낵 랩 있잖아.
안녕하세요. 맥도날드 현신점 매니저 이태입니다.
여보세요. 포장을 해서 왔는데 오천팔백사십일이요.
네요. 오천팔백사십일이요? 오천팔백사십일 번 상하이버거 두 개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주문번호 오천팔백사십일 번이시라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예, 오천팔백사십일 상하이 치킨 스낵 랩이랑
오천팔백사십일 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주문번호? 잘못 가져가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요. 주, 치킨 스낵 랩만 빠져있어요.
저희, 저희 지금 주문번호 오천팔백사십일 번이 상하이버거 세트 두 개로 나오거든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거 잘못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주문번호가 오천팔백사십일 번 맞으세요?
네. 사진 찍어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저 주, 한번 사진 찍어 저한테 보내주시겠어요, 주문번호? 혹시 오늘 주문하신 거 맞으세요?
네.
네.
거기 날짜 나와 있잖아요. 치즈버거, 이거 치즈버거도 하나 빠져있는 것 같다, 보니까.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트리플 치즈도.
응?
개이득이네.
어, 개이득은 아니지. 우리도 시간 써가면서 하는 건데. 그건 이제 그쪽에 과실이 있는 거니까.
처음부터 사과를 왜 안 해주지?
기분 좋게 생각해야지 뭐. 자자자자. 어쨌든 이 버거를 하나를 더 get했습니다, 여러분들. 치즈버거 하나를 더 먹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따가 스낵랩이 얼마나 스낵랩까지. 이 눈물 젖은 치즈버거 드셔보셨습니까?